그날 밤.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다리를 한번 뻗치 보세요.
요리, 무릎이 요리, 요리.
음, 뼈가 요 뒤,
여기.
뼈 튀나고 그만 파서 내가 붙여줄게.
응. 자, 요리, 요리, 여기 여서 요리 딱 붙이면 돼.
나 벗어.
응, 됐어.
이러면 이쁘게 붙이.
또 요 하나 붙이고. 요.
오늘도 불면의 밤은 이어질 모양입니다.
됐어. 됐어. 아이고, 이. 수고하십니다. 요리가 딱 아프는 게래. 여기가 지금 요리가 제일 아프거든. 이리가. 요, 요, 만지면 아프는 게래. 아휴, 다리도 안 아프고 건강하자 좋더만. 이제 갈수록 이제 가면 더 하지. 아이고,
걸어가는데 뒤에서 따라와 보면 참 마음이 안 돼서.
좀 살살 좀 올라야 돼.
아이고, 이 참말로 예비다. 아이고, 우리 마누라 참 다리 때문에 고생한다.
고단한 밤이지만 그래도 아버님이 곁에 계셔서 참 다행입니다.
밭에서 일로 좀, 이 쪼글틀에 앉아서 일로 좀 하고 나면 이제 이 걸으면 따글따글 소리 나고 다리가 더 땡겨지고 아프는 게 이게 이 오금제 이게 안 펴지는 길에 요리 해갖고 그런 게 이제 다리로 저는 길에.
제가 얼핏 듣기로는 어머님이 좀 오래전에 뭐 이렇게 응? 암 치료를 받으셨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응?
암 수술을 했지.
암 수술을 했어요? 어디, 어디 무슨
어머니, 어디?
위암,
암이요?
이암
아이고, 그러셔서.
아,
지금 한 팔 년 됐어.
지금은
이제
어.
괜찮으세요?
지금은 꽤 안 해.
그 암 치료하는 동안에는 아버님이 또 옆에서 어머님 돌보시느라고.
육 년을 꼭 다녔어. 둘이 같이 버스 타고.
그 아,
지금은 이제 또 육 개월마다 암.
아버님이요? 아버님도 암이 걸리셨어요?
응.
어, 어, 어떤 암이?
아버님.
전립선암
전립선암. 아유, 그걸 또 언제 진단받으신 거예요, 아버님?
일 년 좀 넘었어.
아유, 얼마 안 되셨구나. 그러니까 이게 그 어머님 잘 나, 네.
그래, 아산병원에 이제 육, 육 개월마다 주사 맞으러.
아, 또 가서, 아, 항암 치료 받죠.
응.
아.
근데 두 분이 이렇게 서로 의지하시면서 서로가 챙겨주시고 보살펴 주시니까 또 그 온기로 아버님, 어머님이
응.
음.
금방 또 회복하실까요? 아버님도.
음, 음.
사랑의 힘이 정말 위대하잖아요, 아버님. 드세요, 아버님.
네.
음식 다 시-, 식으니까.
진짜 이게 아버님, 어머님.
얼른, 얼른, 얼른 먹어, 고기.
네. 네, 네.
서울에서부터 먼 길을 찾아와준 아들, 딸이 고마워. 든든히 밥부터 대접해주신 어머니, 아버지. 아들, 딸이 가만히 있을 수 있나요? 밥상을 치우기 무섭게 네 식구가 다시 거실에 둘러앉았는데요.
어머니, 오늘 그래도 의사를 왔으니까 허리랑 무릎이랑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허리는 별로 아픈 줄 모르겠는데 다리가요 그리 아프는 기라.
네. 아, 그래요. 예. 네. 다리가 어디가 제일 아프세요, 어머니?
요, 요, 무릎이.
오른쪽이. 아유, 어머님도 다리가 많이 휘셨네.
응, 이렇게 있어.
예.
그 이제는 여기가 뼈가 튀노대 여기.
예, 예. 음, 음. 여기, 여기 뼈가 많이 자란 거는 이거는 변형이 아주 심하다는 얘기인데, 다리도 이렇게 약간 바깥쪽으로 돌아가고, 예.
응, 응, 응.
원래는 이렇게 뼈가 안 튀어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 이 안 티났어. 안 티났는데 이제 다리가 자꾸 많이 아픈 게나 이게 티 나오는 기라.
예, 예. 예, 예. 아이고, 잠깐만요. 제가 한번 진찰 한번 해볼게요. 어, 이게 지금 물도 많이 차 있어요, 어머니.
그래 맞다 물이 차지.
물이 꽉 차 있는데요.
다리 주사 맞으러 가면 물 빼는 기라.
예. 예, 근데, 어.
어머님, 아픈데 왜 이렇게 오랫동안 참으셨어요?
아니 수술하기라고 한 기가 집에 일로 자꾸 본게나
아유. 음. 음, 아, 왜 안 하려고 그러셨어요?
어.
몇 년이 하지만 한 해 있는가 하고는
아유, 미루셨구나.
아, 자꾸 농사일 때문에, 아, 미루고, 어머니 없이는 이제 이게 농사가 안 되니까.
그래 미라서 농사일 때문에 내가 음식 안 되거든. 응.
아버님, 이렇게 음. 어머님이 불편하게 막 쩔뚝거리시면서 걸어가는 모습 뒤에서 이렇게 바라보시면 어머님 많이 속상하시죠.
속상하지요.
음,
진짜 눈 뜨고는 보지 못할 정도로 마음이 아파요.
음, 아유,
근데 이제 아들한테 수술 받고 나면은 어머님이 <laughs> 정말 예쁘게 걸으실 거니까.
달라지실 거예요. 음, 달라지실 거예요, 완전히. 음.
수술을 앞두고 걱정되실 두 분께 진심을 담아 위로를 전하는 양남매.
아이고. 근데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요거는 치료 잘 돼서 아주 잘 걷게 될 테니까.
음, 아이고.